내 몸은 뭘 안 먹어야 하나?
소변을 왜 이렇게 자주 볼까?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방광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는 만큼 수분 보충을 해야 하는데요. 체내 수분을 배출하는 것은 땀 외에도 소변이 있습니다. 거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방광입니다. 방광은 소변을 저장하고 필요할 때 배출하는데 이 과정은 신경과 근육의 복잡한 조화를 통해 이루어지며 방광의 건강 상태가 중요합니다. 방광염은 흔히 발생하는 방광의 염증으로 방출 과정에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방광결석은 소변 내의 물질이 결정화하여 작은 결석을 형성할 때 발생하며 이는 배뇨 과정을 방해하고 심하면 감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방광 건강이 나쁘면 수면 장애와 같은 문제를 초래할 수 있으며 일상활동에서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럼 방광 건강을 악화시키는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일. 감귤류. 감귤류는 오렌지, 레몬, 라임과 같은 과일을 포함하며 높은 산성도로 인해 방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오렌지, 레몬, 라임과 같은 과일은 구연산과 아스코르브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으며 이 성분들이 방광 내벽을 자극하여 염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자극은 빈뇨나 절박뇨와 같은 방광과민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이. 카페인. 카페인은 커피, 차, 초콜릿, 일부 에너지 음료와 약물에 포함되어 있으며 방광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해 소변의 양을 증가시키고 방광을 더 자주 비우게 만들어 빈뇨를 유발합니다. 또한 카페인은 방광 근육을 자극하여 절박뇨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자극 효과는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들고 방광의 수축을 유발해 불편함을 초래합니다. 삼. 생양파. 양파는 날것으로 섭취할 때 특히 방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양파에는 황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이러한 성분들이 방광 내벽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생양파는 방광염이나 간질성 방광염 증상을 가진 사람들에게 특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조리된 양파는 이러한 자극을 줄일 수 있으나 생양파는 방광 증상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. 사. 토마토. 토마토는 신선한 토마토, 토마토 소스, 케첩 등 다양한 형태로 소비됩니다. 토마토는 높은 산성도를 가지고 있어 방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토마토에 포함된 구연산과 말산은 방광 내벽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농축된 형태의 토마토 소스와 케첩은 더 높은 산성도를 가지므로 방광 자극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. 오. 유제품. 유제품, 특히 치즈, 크림, 아이스크림과 같은 고지방 유품에는 방부제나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방광 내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일부 사람들은 유당에 민감해 유제품을 섭취했을 때 방광 자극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저지방 또는 무지방 유제품은 이러한 자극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방광 건강을 유지하려면 이러한 자극 요인을 피하거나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각 음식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잘 관찰하고 개인적인 식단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